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놈아, 이거 동영상 벌써 찍었어. 아, 사랑 아자, 안 와. 진짜.
아니 저거 물 저거 뭐
아, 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역시 애는, 자, 보이자. 동영상 찍고 있는 거라고. <laughs> 마스크 벗고.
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.
<laughs> 괜찮아. 뭐, 파도 무서워하냐? <laughs> 여기가 바로, 어, 속초해수욕장입니다. <laughs> 뭘?
아 차가.
이거 졸업여행 겸 한자 이거 합격 기념으로 와서.
뭔 졸업여행이야. 한자.
그죠? 폭죽 때문에 이 시야가, 아, 진짜 이 좋은 이 자연환경을 얼마나 배려버렸어.
아.
<laughs> 이쪽으로 와봐. 저기 저쪽 리조트 한번 보이나?
우와, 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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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.
저쪽 리조트 보이나? 아, 저기 리조트. 다음에 이제 우리 경서 갑시다. 오늘 객실이 없대요.
뭔 소리야?
이 화면이 안 나와. 아, 이제 화면이 안 나와.
야, 아빠 젖어버려라.
<laughs>
젖어버려. 젖어버려. 아.
파도나 보세요, 어머니.
우와.
으, <laughs> 파도 보세요. <laughs> 아이, 폭죽은 영 아닙니다.
발 젖었다.
이, 아이랍니다. <laughs>
아, 그.
아이, 우리 믿음이 일로 와. 어디 가냐? <laughs> 야, 붙어봐. 뽀뽀. 뽀뽀, 뽀뽀. 뽀뽀. <laughs> 예, 여기까지.
아.
파도 한번 보시고. <laughs> 아, 이 소리 들- 들어보시, 파도 소리. 조용한 파도 소리. 아, 아, 우와! <laughs> 여기까지 왔어요. 야, 이 조명을 때려놔가지고요. 이, 이 거품, 파도, 이야, 이거 참 좋죠. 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.